야, 그래도 신기하네요. 한국말 곳곳에 다 있네. <laughs> 뒷모습 희한하네. 뭐 나름 정리했네 그래도. 아, 딱 여기서 딱 보면 되겠네. 오, 이것도 이쁘다. 약간 한강 느낌 나는데. 그렇지, 온천천보다 크긴 크네. 강은 강이다 그래도. 오, 이쁘다. 오, 여기가 메인 코스네. 와. 저 정도 높이면 안 올라도 되겠다. 애매하다. 지금 요거 먹습니다. 호로요이 복숭아맛. 한국에서 한 2,900원에서 3,000원인데 요거 여기서는 118엔? 거의 뭐 1,000원밖에 안 하네요. 아, 근데 여기는 의자가 없구나. 그냥 요런 데 놨구나. 아따. 설마 이게 의자야? 관리 너무 안 한다. 여기 앉을까?